인문학 하는 분 계세요? 인문학 쪽. 지난번에 보니까 그 인문학 전공하는 학생들이 4차 산업혁명 이야기하니까 더 힘들어질까봐 굉장히 걱정들이 많으신데 그런 걱정들 하고 계신 분 계세요?
인문학적인 지식이 축적이 돼야 AI도 발달하는 것인데 우리 앞에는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몰아닥치고 있습니다. 1차, 2차, 3차 산업혁명은 대응하기가 쉬웠습니다. 한 가지 기술에 의한 혁명이기 때문입니다. 4차 산업혁명은 완전히 다릅니다. 수많은 첨단 기술이 동시에 발달해서 이들끼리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형태로 합쳐집니다. 즉, 4차 산업혁명은 융합혁명이고 미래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
4차 산업혁명이 기술이 발달해서 잘 되는 게 아니고 인문학이 굉장히 중요해요. 인문학이 잘 돼야 4차 산업혁명도 성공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걸 잘못 알고 있습니다. 오히려 기술에 투자하면 잘 될 줄 착각해요. 근데 저는 달라요. 저는 오히려 한국어, 한국 역사, 인문학 그쪽이 경쟁력이 있어야 우리나라가 지금 위기 극복할 수 있다고 믿거든요.